제일 먼저 뭘 하라냐? 자신이 누구인지, 누구인지 자문해 봐라. 스스로 물어봐라. 자문해 보라. 자, 우리도 늘 그랬나? 나는 누구인가 하고 반문해 봐라. 스스로 물어봐라. 이 소리 똑같이 해요. 그게 제가 공부하면서 너무나 똑같아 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또, 그 다음에 자기가 지금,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라. 돌아보라. 우리도 늘 지금, 지금. 예? 이미 지나간 과거는 지나갔으니까 내려놓고, 아직 오지 않는 미래는 오지 않았으니까 더더욱 생각지 말고, 오직 지금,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아봐라. 우리 일상은 늘 이렇습니다. 자신이 누군지도 늘 자문해봐야 돼요. 자신이 누구세요? 이거 말해보세요. 자신이 누구신가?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? 이거 잘 보라고, 지금. 지금만, 지금, 지금 하는데 내가 지금 밝은 생각을 하면 지금, 지금, 그럼 지금 밝아진다. 밝아진다. 그러니까 지금 무엇을 하는지 늘 돌아봐라. 네. 그러니까 지금, 지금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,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이 끝이 아니다. 또 다른 삶이, 또 다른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. 이걸 보면 이제 우리가 공부한 거죠. 지금 여기 삶이 끝나면 딱 끝이 아니다. 그죠? 또 다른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, 여기는 윤회가 암시가 되어 있습니다. 진행이 된다. 끝이 아니다. 예, 여기서도 똑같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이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삶으로 이어진다 하는 이야기를 무하마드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무하마드는 오직 자기가 한 번도 한 말을 한 게 없다 하는 건 뭐, 늘 알라의 계시를 받아서 자기는 뭐 예언자로서 심부름꾼으로서 역할을 했다고 끝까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근데 심부름하는 내용이 이런 거라는 거지. 예, 심부름하는 내용이. 그래서 바르게, 정직하게, 정직하게 사는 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. 저는 이 꾸란 공부하면서 늘 바르게 정직하게 사는 여기에다가 늘 관심 있게 표현하고 있다는 걸 하나로 딱 압축했을 때 느껴졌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개경장도 보면 늘 알라에게 당신을 우리가 믿고 있으니까 당신이 우리에게 옳은 길을 인도해 달라는 거예요. 옳은 길. 옳은 길. 그래서 바르게 정직하게, 바르고 정직하게, 바르고 정직하게 사는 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. 그래서 이 천국에 가는데 뭘 믿어서 간다 이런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네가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간다는 거예요. 이게 계속 이 말이더라고요. 제가 공부를 해보면서 오직 바르고 정직하게 살으라는 거예요. 그럼 천국 간다. 여기서도 그런 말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.